다음은 박희영 구청장님의 신년사 및 이천이십사 년 구정 운영에 대한 발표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힘찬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속으로 좀 걱정했습니다. 박수 소리가 적으면 어떡하나. 오 시장께 드렸던 박수 소리가 좀 현 구청장에게 적게 주면 안 되겠다. 이런 주민들의 너그러운 마음으로 박수를 주신 걸로 이해하겠습니다. 푸른 용의 해 용산구의 의미 있는 한 해가 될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이십삼만 용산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청장 박희영 인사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laughs> 미래의 희망과 성장을 뜻하는 청룡의 해입니다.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의 얼굴이 지금 유난히 환해 보입니다. 아마 올해가 바로 용의 해, 우리 용산구민들의 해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혹시 동의하십니까? 예, 지난 십 년 이상 개발을 꿈꾸지 못했던 이곳에 바로 이 용산구에 혁신의 바람이 불어오고 있습니다. 용산구는 이러한 변화를 구체화하고 현실화하기 위해서 올해의 구정 목표를 미래 용산을 위한 비상, 도시 대전환의 출발로 잡았습니다. 글로벌 미래 융복합 도시 용산을 이루기 위한 미래 전환의 첫걸음을 구민 여러분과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사실 새해가 되면 시작될 때마다 누구나 몇 가지 바람, 소원 이런 걸 갖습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결심, 그런 결심들이 바로 중요한 것은 실천입니다. 저와 우리 용산구청 천삼백여 직원들은 올해 도시 대전환의 출발을 성공시키기 위해서 굳은 결심을 했고, 지금 소개해드리는 오 대 분야의 비전을 수립하고 충실히 실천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비전입니다. 첨단 신산업을 유치하고 다양한 문화자원을 관광벨트화해서 지속 가능한 미래 먹거리 기반을 조성하겠습니다. 먼저 국제 업무지구 개발입니다. 시장님, 오늘 발표 내용이 시장님과 관련이 좀 많습니다. 잘 들어주십시오. 우리 구는 국제 업무지구의 성공적인 조성을 위해 작년 삼월 전담 티에프팀을 구성했고 관계기관과 물론 서울시입니다. 서울시와 지속적으로 협의를 해오고 있었습니다. 조만간 곧 오 시장님께서 서울시에서 개발 계획을 발표할 예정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산업, 사업이 본격적으로 속도를 낼 것입니다. 용산구는 향후 글로벌 대표 기업들이 이 용산에 자리 잡는 그날까지 계속해서 서울시와 함께 발맞춰 나가겠습니다. 국제업무지구의 기능을 잘 살리려면 국제업무지구와 연계되는 용산전자상가 개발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작년 서울시에서 용산전자상가 일대를 국제업무지구와 연계하여 개발한다는 계획안을 발표했습니다. 우리 구는 서울시와 함께 구체적인 계획안을 지난 십칠 일 마련해서 지난 십칠 일부터 공람에 들어갔습니다. 향후 일자리와 주거, 여가가 공존하는 최첨단 복합 기능지역이 되도록 별도의 용역도 준비 중입니다. 용산전자상가와 국제업무지구의 동반 성장을 바탕으로 서울의 미래 먹거리 창출을 견인할 신산업 중심지로 탈바꿈시키겠습니다. 지역경제의 지속 가능한 발전 노력도 멈추지 않겠습니다. 이태원과 용마루길을 로컬 브랜드화 하겠습니다. 로컬 브랜드 상권 육성기구를 설치하고 온오프라인 마케팅도 지원하겠습니다. 향후 골목 상권의 추가 발굴과 육성에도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지역의 전통시장도 함께 성장할 수 있도록 다양한 지원책을 펼쳐 나가겠습니다. 이십일 세기는 문화가 곧 도시의 경쟁력이자 국가의 경쟁력입니다. 이태원과 같은 세계적인 관광특구를 확대 또는 추가 조성하고 미술관과 박물관, 용산공원과 연결하는 문화관광 벨트 조성 사업도 차질 없이 진행해 용산의 성장축으로 삼겠습니다.
우리 구 청사입니다. 우리 구 청사도 녹색 힐링 명소라는 테마로 구민 여러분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청사 로비와 구청 광장에 식물 정원도 조성하고 광장에서는 구민과 이태원을 방문하는 방문객들을 위해 버스킹 공연이라든가 여러 가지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도 운영할 예정입니다. 우리 구민들에게 쉼과 휴식을 주는 녹색의 문화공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용산에는 혁신적인 변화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변화에 발맞춰 우리 용산구는 지난해 이공사공 중장기 종합발전계획 용역을 추진하고 인구 변화에 대비하여 정책 방향도 조정할 계획입니다. 어떤 변화에도 즉각 대응할 수 있고 미리 준비하고 또한 대비하겠습니다. 두 번째 비전입니다. 지속 가능한 도시 공간 구축입니다. 활발한 개발이 진행되고 있는 용산이 자연 친화적이고 지속 가능한 도시로 거듭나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심에는 단연 용산공원이 있습니다. 향후 뉴욕의 센트럴파크를 뛰어넘는 도심 속 공원이 탄생할 수 있게 온 힘을 다하겠습니다. 지난해부터 용산 어린이 정원 스포츠필드 체육시설을 관내 우리 유소년들이 실제로 사용해 오고 있습니다. 올해는 추가로 장교 숙소 오 단지 소프트볼 구장과 그 주변 시설들이 우리 국민들에게 다목적 국민체육시설로 조성될 것입니다. 한강중학교 방향 추가 게이트 신설도 꾸준히 노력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용산공원과 용산역을 잇는 용산파크웨이 혹시 가보셨나요? 용산파크웨이 일부 구간이 지난달 개방되었습니다. 그래서 국민들의 쉼터이자 관광 명소로 자리 잡고 있죠. 빌딩 숲 사이를 푸른 녹지공원으로 하루빨리 국민들께 선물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태원로부터 한강대로까지 보행 친화형 녹지축을 연결해서 주민들이 언제 어디서나 자연과 함께 할 수 있는 도시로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노후 주거지역이 저희 용산에 많지요. 노후 주거지역에 대한 재개발, 재건축, 리모델링 사업도 차질 없이 진행되도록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지난해 한남 삼 구역이 이주가 시작됐습니다. 한남 재정비 촉진지구의 재개발 사업들이 장기적인 비전 아래 차질 없이 진행되도록 돕겠습니다. 이주 과정에서 발생하는 청소, 안전, 공가, 이런 공가관리 등과 같은 여러 가지 문제를 미연에 방지하고 구청과 조합 각자의 역할을 매뉴얼화해서 체계적으로 관리하겠습니다. 공동주택 재건축으로 새롭게 단장될 한강 스카이라인은 서울을 대표하는 도시경관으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우리 구는 우리 용산구민의 숙원 사업이었던 남산고도지구 높이 제한 완화를 위해 서울시와 긴밀히 협력해왔습니다. 지난 십팔 일 서울시에서 남산고도지구 재정비안에 대한 심의 결과를 발표했는데요. 지난해 발표한 구상안에서 더 나아가 경관을 보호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일부 높이를 추가 완화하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앞으로 남산의 남측 노후 주거지 개선 사업이 이루어질 때 주민들께 쾌적한 주거 환경을 선물해 드릴 수 있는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사실 좀 노력을 많이 해주신 우리 오세훈 시장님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고요. 앞으로도 제가 중구보다 덜 받아왔다고 얼마나 국민들께 구박을 받았는지 모릅니다. 시장님, 향후 재개발 시에 적극적으로 완화될 수 있는 시뮬레이션을 돌리셔서라도 추가 완화할 수 있는 여지를 좀 지원해 주실 거죠? 그리고 국민들께서 정말 기다리시던 소식이 하나 더 있습니다. 아시죠? 아까 말씀드렸던 철도 지하 특별법이 일월 구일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이제 용산은 지역 간의 단절 시대를 넘어 통합된 발전을 이룰 수 있는 꿈을 꿀 수 있게 되었습니다. 꿈으로만 남지 않고 현실로 이어질 수 있도록 함께 여러분께서 힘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발전된 도시에 원활한 교통체계가 보장되지 않는다면 개발에 따른 시너지를, 효과를 얻기가 쉬울까요? 아마 혼란이 있고 어려울 겁니다. 우리 구는 그래서 지난해부터 도시공간 구조의 변화를 고려한 종합 교통체계 개선 용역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향후 개발을 포함한 정확한 교통 수요를 예측하여서 필요한 기반 시설도 마련하고 교통 문제를 선제적으로 해결하기 위함입니다. 세 번째 비전은 우리 생활의 가장 중요한 안전입니다.
용산구는 구민들이 언제 어디서나 걱정 없이 지내실 수 있도록 이십사 시간 안전한 사람 중심의 스마트 안전도시를 구현하고자 합니다. 용산이 보유한 첨단 아이티 기술을 이용해 범죄와 재난에 대한 선제적 관리가 이루어지도록 할 것입니다. 이미 사물 인터넷 기술을 통해 노후화되고 위험한 시설을 관리하는 스마트 안전관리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유동인구를 오 분 단위로 실시간 파악할 수 있는 데이터 분석 시스템이 구축됩니다. 이상동기 범죄나 우리 저 오 시장께서 굉장히 그 이상동기 범죄 예방에 대해서 심혈을 사실은 기울이고 계십니다. 그쵸, 시장님? 그래서 이상동기 범죄나 다중 밀집과 같은 상황을 자동으로 식별하는 지능형 선별과제 관제 씨씨티비도 어, 매년 이백 대씩 이천이십육 년까지 팔백 대를 어, 도입할 예정입니다. 이러려면 좀 서울시의 도움도 필요할 수 있습니다. 시장님. 그리고 저희가 이제 시장님 오늘 이제 다시는 용산 안 오신다 그럴까 봐 걱정입니다. 내년에도 오셔야 합니다. 네. 그리고 지역 특성에 맞는 범죄 예방 환경 조성을 위해서 올해부터 단계적으로 셉테드 사업을 추진하여 범죄 없는 도시를 만들도록, 우리 용산구를 안전하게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사실 예기치 못한 사고와 재난으로 피해를 입은 우리 구민들에게 빠른 일상 회복을 위해서 올해부터 구민 안전보험을 새롭게 도입합니다. 각종 재난에 대비한 통합 매뉴얼도 저희가 제작하고 위기 발생 시에 구민들이 즉각 대처할 수 있도록 구민 행동요령 가이드북을 제작하여 배포할 것입니다. 네 번째 비전입니다. 이제 다섯 번째 중에 두 개 정도 남았습니다. 네 번째 비전은 미래 인재 양성을 위한 글로벌 교육도시 기반 마련입니다. 글로벌 인재 양성을 위한 국제화 특구를 준비하고, 아, 이것도 시장님의 도움이 좀 필요합니다. 이게 저희 구청 혼자서 마련 못합니다. 서울시를 통해서 교육부를 보내야 되기 때문에 오 시장님 잘 부탁드립니다.
국제화 특구를 준비하고 미래교육을 위한 중장기 비전과 정책과제도 발굴하겠습니다. 곧 후암동으로 이전하는 서울시 교육청과 지역교육 현안을 해결하기 위한 협력체계도 구축하겠습니다. 원어민 외국어 교실을 확대하고 지역 특색을 반영한 교육 특화 사업도 추진하겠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비전입니다. 사실 도시가 변하면 부작용도 있습니다. 도시의 변화 속에서 소외되거나 어려운 구민이 없도록 함께하는 복지도시를 실현해 나가겠습니다. 다양한 보육 지원을 통해서 맞벌이 부부의 육아 부담을 줄이고자 합니다. 청소년들을 위해서는 노후된 공부방을 용산형 스터디 카페로 리모델링 하겠습니다. 요즘 은둔 청년들이 좀 많습니다. 우리 용산구에도 있습니다. 은둔 청년들이 건강한 마음을 회복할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여 마음속에 있는 장벽도 걷어내겠습니다. 저희 청년지음에는 곧 광역 일자리 카페가 문을 열 예정입니다. 청년들의 취업과 창업을 지원하여 안정적인 생활을 이어나갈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혹시 여러분 용산구 치매안심센터 방문해 보신 적 있나요? 저희 이 치매안심센터는 자랑스러운 우리 용산 관내에 대, 대학 종합병원 순천향병원에서 위탁해서 있습니다. 이정재 원장님 잘 챙겨주실 거죠? 네. <laughs> 용산구 치매안심센터에서는 시니어 아이씨티를 통해서 어르신들이 건강한 노년을 보내시도록 도움의 손길을 드리겠습니다. 사실 누구보다도 지역 사정을 잘 알고 밝은 분들이 공행, 공인중개사분들이세요. 이분들을 우리 구 행정복지 도우미로 지정하여 은둔형 외톨이나 위기가구를 조기에 발굴하고 지원하겠습니다. 재정비 사업으로 거주지를 옮겨야 하는 일부 저소득 가계에는 이사 비용을 지원하여 따뜻한 우리 지역의 마음을 전달할 것입니다. 또 매월 발행, 발행되는 우리 용산구 소식지를 수어 영상으로 지금 이렇게 하고 계신 것처럼 영상으로 제작해 정보 소외계층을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다섯 가지 비전은 다 말씀드렸습니다. 사실 지금까지 올 한 해 우리 용산구가 추진할 많은 사업 중에서 굵직한 사업들을 중심으로 오 대 비전을 설명드렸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지난 이십이일부터 열여섯 개 동 신년 업무 보고회가 진행되고 있죠. 네, 주민분들께 올해 각 동에 필요한 사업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사 년에도 구민과 항상 소통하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용산의 큰 변화를 이뤄내겠습니다. 근데 혼자서는 안 됩니다. 우리 용산의 미래의 앞날을 힘차게 시작한다는 의미에서 지금까지 보여주시지 않았던 소리와 지금까지 들려주시지 않았던 박수 소리를 함께해서 부탁드립니다. 사랑하는 용산구민 여러분, 그리고 오세훈 시장님을 비롯한 내외귀빈 여러분, 올 한 해 행복하시고 늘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